바른 훈련으로 소망동산 열자. 시 남은 박완신. 오늘도 내일도 걷고 달리고 뛰어야 건강도 챙기고 행복도 담을 수 있다. 삶의 현장은 훈련의 연속이지 않는가. 자기 고난에 매인 훈련복을 벗자. 바른 훈련으로 소망의 동산 열어가자. 태어난 가정에서 훈련은 시작되고 학교 일터에서 훈련은 계속된다. 군인, 운동선수, 농부로서 특별한 훈련도 받아야 성장한다. 병사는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고 적과 싸움에서도 이겨야 살지 않겠는가. 운동선수는 일정 기간 집중훈련을 하여 법규대로 경기해야 승리한다. 농부는 씨 뿌리고 땀 흘려 가꾸는 인내와 성숙으로 곡식단을 거둔다. 하늘이 때를 따라 비를 내리고 햇빛 비추어 추수를 도와야 한다. 뼈 빠지게 농사지어 곡간이 가득 차도 마적단에게 털리기도 하고 공출로도 빼앗길 수 있음을 알자. 심는 대로 거둔다는 진리 따라 방패가 되는 하늘만을 의지하며 총명 명철로 사랑의 향기 뿌리자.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 진리 따라 소망의 꽃동산 열고 가꾸자. 저 높고 푸른 하늘을 바라보며 가정, 학교, 국가, 사회의 품에 안겨 어우러지지 않는 강물도 하나로 열정, 기쁨, 감사로 두 손 모아 두 발로 뛰고 걷고 달려가자. 진리의 빛을 온 인류와 함께 나누자.
여러분, 바른 훈련으로 소망동산 열자. 이 시 잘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배경음악으로는 사랑의 향기, 박완신 교수 작사, 최영섭 선생 작곡, 임청화 교수 소프라노가 부른 가곡입니다. 바로 이 가곡은 한국예술가곡 100주년 기념 연주로 예술의 전당에서 2020년 11월 14일 부른 가곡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